자, 달콤함을 이용하는 식물의 번식. 그렇지? 과일이 달콤해야지 육식 동물들이 먹고 씨를 여기저기 퍼뜨릴 거 아니야. 예? 당연한 거죠. 근데 씨앗이 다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래야지 번식을 하니까. 근데 익기도 전에 과일을 먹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색깔로 과일이 익었다는 색깔을 보여주죠. 예? 녹색일 때 먹어 안 먹어? 안 먹잖아. 뭐 먹어?
샤인머스켓이래.
그래.
수박.
달콤함은 입증했대. 힘이 된다는 거. 진화의 힘이다 이 말이야. 번식의 힘이다 이 말이야. 달콤함이 번식의 힘이다. 얘가 진화라고 했으니까. 진화 번식이겠죠? 자, 덮고 있는 거. 덮다 그대로 있어요. 씨앗을 당과 영양가 있는 과육, 과육. 이거 살이란 뜻이니까 얘가 과일이니까 과육이라고 해야지. 살, 살, 과육. 과육이 뭔지 알지? 과육으로 이렇게 덮음으로써 자, 열매를 맺는 식물들이야. 얘가 열매를 맺고 있는 이라는 현재 분사다. 열매를 맺고 있는 식물들이 주어지. 복수. 그래서 hit 복동. Hidden 적고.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할 때처럼 떠오르다 생각해내다. 예? 자, 사과와 같은 열매를 맺는 이런 식물들은 생각해냈다 이 말. 예? 떠올렸다 이 말이야. 뭐를? 기발한 ingenious. 예? 방법을. 자, 방법 ingenious 어휘도 챙기시고 이거 예? Exploit 외워야지. 이용하다잖아. 예? 이것도 외우고. 예? 포유류라는 형용사야. 포유류의 달콤함에 대한 식성, 취미. 이빨이잖아요. 이빨이 뭐야? 식성, 취미, 기호란 뜻이 있어. 달콤한 이빨을 이거 아니라고 식성이라고. 예?
달콤한
달콤함을 좋아하는. 아니 거기 의역해 놨는데 뭐 이대로 직역해. 포유류가 뭘 좋아해? 달콤한 거 좋아하잖아. 예, 달콤함에 대한 이런 취향을 이용하는 아주 멋진 기발한 방법을 생각했다 이 말. Hidden 했다 이 말. Hidden. Hidden 무슨 뜻이라고?
생각해내다.
단어도 외우고. 예?
떠오르다.
과당, fructose, 예, 과당을 교환함으로써, 예? 아까 sugar랑 과육, 달콤한 과육을 교환함으로써 동물들이 제공한대. Provide A with B죠. 씨앗을 뭐에? 이동시키지. 예?
Transportation, 씨앗들을 여기저기 이동시킨다 이 말이야. 여기저기 퍼트린다 이 말이야. 에? 그리고 하게 한대. 허용하다. 식물들이 뭐 하게? 확장, expand.
확장하다.
영역을 확장하지. 예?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나무가 자란 자리에 과일이 다 떨어져 버리면.
안 돼요.
그렇지. 얘네들이 클 수가 없지. 이미 어미 나무가 있잖아. 예? 영역 확장이 안 되지. 그리고 잘 안 자라지. 이미 어미 나무가 크게 자라고 있는데 그늘져가지고. 그러니까 동물이 여기저기 씨앗을 과일 따가지고 여기저기 퍼트리는 거지. 예? 영역 확대, 확장이다. 이거랑 혼동해 보여. 이제 지겹다. 이거 혼동해 보여 너.
이.
Hand, 아유 지겨워. 쓰다 쓰다.
나무
Spend. 됐어? 자, 당사자다. 파티. 당사자로서 뭐에? 이 웅장한 grand, grandeur 있잖아. 함께 진화한 거.
성장한.
웅장한.
코, 에?
공진화.
공지요?
함께 진화하는 거. 동물도 어때? 과육 먹으면서 당 섭취하면서, 예, 안 죽을 거 아니야.
공진. 공진단 생각. 왜 저래?
공진화라고 해. 공진화, bargain, 거래, 거래의 당사자로서 동물들도 혜택 받죠. 동물들. 예, 예, 복수죠. With부터 뭐요? 여기까지 여기 전치사고 가로에. 달콤함에 대한 가장 강한 경향을 가진 동물들이야.
오,
달콤함을 엄청 좋아하는 동물들이 더 살아남겠지. 예. 가장 강한 경향을 가진 이런 동물들. 그리고 자, 봐. 식물들이야. 제공하는 가장 크고 가장 달콤한 열매를 제공하는 식물들이 함께 어째? 생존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지. 이거 co-evolution. 예. 자, 번성한다 이 말이야. 번성한다. 번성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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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당연하지. 근데 은행나무는 생각해봐 얘들아. 은행나무는 전 세계 멸종 위기 종이야.
진짜요?
근데 봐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의문부가 딱 들지. 우리나라에만 은행나무가 엄청 많잖아. 근데 왜 그래?
몰라요.
우리나라 사람이 은행을 먹잖아. 다른 나라 안 먹어.
아,
진짜 가장 오래된 생물종이야, 은행나무가. 그래서 다른 나라에는 없어. 다 거의 멸종이다. 멸종위기 종이야. 근데 우리나라만 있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은행을 먹거든. 진짜야. 그 은행 열매 한 거 씨야 우리가 먹고 뱉어서 이렇게 번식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걔가.
그럼 은행은 은행 없으면 죽어요?
다른 동물들은 은행을 안 먹어. 냄새 고약하잖아.
그러네.
다른 나라 사람들 안 먹어, 은행을. 아, 일본인 먹을 거다. 일본. 걔네들 은행 있어.
은행이 진화를 잘못했네.
어?
진화를 잘못했어.
어, 그렇지. 걔가 우리나라 아니었으면 지금 멸종. 내가 말했잖아. 전 세계가 멸종위기 종이라고, 은행이. 귀한 종이다. 우리나라만 이렇게 많아. 우리나라만 이렇게 많은 종이 몇 개 있잖아. 고라니. 고라니도 멸종위기 종이야.
근데 왜 많아요? 우리가 고라니를 먹진 않는데.
뭐 이렇게 많나 보지. 고라니를 잡아먹을 포식자가 적으니까 그러겠지.
아, 그런가?
그러지. 우리는 안 잡아먹더라. 우리도 안 잡아먹잖아.
그냥 앞에 있는 거기 아니요.
너 고라니 먹냐? 못 먹잖아.
근데 이거 나온
다른 데는 잡아먹겠지. 사슴고기 먹잖아, 다른 데는. 자, 번성하다.
네.
함께 번성하고, 그 다음에 증식하다. multiply 증식하다. 외워 단어 이거 외워.
네.
함께 번성하고 증식한다, 이 말. 그리고 진화했대. 뭘로? 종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종. 아직 살아남아 있다, 이 말이야. 은행나무 딱 맞는 거 아니냐? 오늘날도 그리고 존재한다, 이 말이야. 우리나라 은행나무 지금도 <laughs> 존재하잖아. 우리가 은행 먹어서 그래. 진짜다. 진짜 멸종위기종이야. 그리고 나이가 제일 많은 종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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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왜 얘만 현재만, 왜 얘만 현재 시제예요?
오늘날도 존재한다. 있다. 오늘날도 있잖아. 그놈이 살아남아서. 여기가 함께 번성했고 증식했으니까 진화해서 오늘날도 있다. 분사구문 and로 해서 요거랑 병렬이다. 조심해라. 야, 분사구문 being이라고 하면 안 돼. 이 분사구문은 쉼표 쉼표로 삽입돼 있고 얘들아, 아, 내가 별표 해놨잖아. 요거랑 병렬이야.
네.
뭐랑 병렬이라고? Prosper and multiplied 얘랑 병렬이야. 오늘날도 그래서 존재한다야. 존재한다. being이 아니라 이 evolving의 병렬이 아니라고. 번성하고 증식해서 오늘날도 있다야. 있다. 이 종이. 예? 이건 쉼표 쉼표요. 쉼표로 나눠놨잖아. 우리가 오늘날 볼 수 있는 종으로 진화해서 해서 after 원래 넣어야 돼. 얘는. 그리고 얘는 접속사 있잖아. 접속사 생략이면 여기 being으로 갔어야지. 뭔 말인지 이해했어? 접속사 있으니까 문장 와야지.
예.
조심해. 어, 여기 앙 being 아니라고. 자, 그래서 식물들이 뭐야? 예방책을 precaution. 예방책으로서 식물들이 어쩐다? 어떤 조치를 취했다. 특정한 조치를 취하다. take step 조치 취하다. 보호하기 위해서. 뭐를? 씨앗을 뭐로부터? 탐욕으로부터. 탐욕, 탐욕. 어, 탐욕.
Greedy.
Greed. 탐욕. Y 붙이면 형용사다. 탐욕스러운. 자, 뭐요? 이 소비자. 소비 주체 누구야?
동물.
동물들. 에? 과일 먹는 동물들. 자, 그들은 미뤘대, 미뤄. Hold off on. 미루다. 써놨다. 이건 외워야지.
요, 이거 put off, postpone, procrastinate. 뭘 처음 봐. 내가 몇 번 해줬는데. Procrastinate. 필기번에 다 했을 거야. 촌스럽게 발음하면 돼. 어렵잖아.
네.
nate. 여러 번 했어. 이거 나와. 여기 그 글에 있어. 처음 본 거잖아. 하지 마. 내가 이거 빈칸 단어 안 해서 그러는. 자, 그것들이, 이 그것들은 동물이야, 식물이야? 식물이 미뤘어.
음,
달콤함을 생기게 하는 거야. 그리고 색깔을 뭐 할 때까지? 씨가 뭐 해야 돼?
발달할 때까지.
완전히 성숙하기 전까지 얘를 과일을 못 익게 한단 말이야. 씨가 성숙해지기 전에 달콤해져 버리면 먹어갖고 씨가 발화를 잘 못하겠지. 예?
동물 뱃속에 성이
그래서 이거 그렇지. 동물 뱃속에 너는 씨까지 먹냐? 야, 그거 알아? 사과 씨는 뭐여? 먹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청산가리야.
진짜요?
<laughs> 청산가리 성분이야.
어,
그 이야기 여기 나올걸?
새로운 방법이네요.
새로운 거 아니야.
새로운 방법이네.
자, 그러기 전에 봐봐. 그러기 전에 씨앗이 익기 전에 과일이 경향이 있대. 봐. 주의를 끌지 않아. 녹색. 그 다음에 여기 입맛을 돋구지 않아. 녹색이고. 그럼 과일이 안 익으니까 이파리 색깔이랑 똑같잖아. 눈에 띄어 안 띄어?
안 뛰어.
안 띄어. 눈에 안 띄는, 아니, 예, 눈에 안 띄게 요요. 주의를 끌지 않는 녹색이나 또는 입맛을 당기잖아. 빨간 사과가 입맛을 구미를 당기잖아. 샤인머스켓 이야기하지 말고.
저
자, 일부 경우에는 사과처럼, 예, 사과처럼. 자, 사과는 아까 뭐라 했어? 씨앗이 뭐라고?
청산가리
그렇지. 식물들이 개발했대. 독을. 청산가리야, 청산가리. 진짜다. 거짓말 아니다.
먹으면 죽어요?
많이 먹어야겠지.
어,
자, 씨앗에 독을 개발했어요. 청산가리 성분이 있다고. 뉴스에 나왔어. 포장하려고 대리아를. 단지 뭐요?
맞아, 맞아.
달콤한 과육만 섭취하는 거야. 예? 씨앗은 어쩌라고? 뱉어내라고.
음.
예? 사과 먹을 때 씨앗 먹지 마라. 귀찮다고 씹어 먹으면 안 된다. 독이다. 내가 말했다.
뉴스에 나온 게 사과의 씨앗을 먹어서 죽은 사람 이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야, 누가 사과 씨앗 먹냐. 뱉어내지 다. 지율이 한번 해보려고? 해봐. 아니, 뭐 뉴스에 나왔어. 그래갖고 진짜.